안녕하세요. 여러분의 쇼핑메이트 LA 언니입니다. 오늘 제가 또 한품에서 또 과자랑 그런 거 시켰는데 뭐 시켰는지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제가 일요일날 시켜서 오늘이 수요일이니까 수요일날 도착했어요. 완전 특급 배송인데요. 또 많이 시키면 뭐 시켰는지 좀 까먹잖아요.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좀 작은 것들을 많이 시켰습니다. 옆으로 하고 먼저 이 무지개 솜사탕을 시켰는데요. 이게 솜사탕인데 자일로스 설탕이 함유되고 비타민C도 함유됐다 그래서 간식으로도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제가 시켜봤어요. 벌써 솔드 아웃 됐더라고요. 이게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5개, 5개, 10개 시켰는데요. 예쁘다. 이거는 그냥 솜사탕이고 이거는 똑같은 무지개 솜사탕인데 톡톡, 그 톡톡하는 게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엄마, 톡톡이 막 떨어진다. 조심해서 꺼내야 되겠어요. 이거는 이렇게 돼서 톡톡이 들어있어 가지고 막 톡톡거립니다. 그리고 이거는 똑같이 생겼을, 제가 한번 먹어본 적이 있어서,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죠? 이거는 똑같이 생겼는데 그냥 이거는 레귤러 솜사탕이에요. 요거는 톡톡이 들어있어서 톡톡 소리가 나고 애들 간식으로 아니면 goodie bag에 넣어주면 굉장히 좋을 것 같죠? 예쁩니다.
또? 제가 오뚜기 라면을 시켰습니다. 라면이 미국에서 파는 라면이랑 한국에서 파는 라면이 조금 성분이 틀려서 한국 라면이 더 맛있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번에 김치라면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저번에 친구가 한국에서 온 과자라고 옥수수 브이콘을 줬잖아요. 근데 이게 여기서 너무 싸게 세일인 거예요. 하나 80전이었어요. 그래서 진짜 엄청 싸. 그래서 제가 10개를 시켰습니다. 또 브이콘 10개. 진짜 맛있어요. 그리고 또 뭐 시켰나? 이게 강황 누룽지라고 그냥 누룽지 끓여 먹는 건데 왠지 패키지가 고급스럽네요. 리뷰가 좋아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끔 배고플 때 제가 이렇게 인스턴트 스프를 끓여 먹기도 하는데 이거는 우리 쌀 구운 마늘 크림 스프라고 그래서 여기서 또 파나? 밖에서 못 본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한번 이거 시켜봤고요. 시킨 거 오늘. 그 다음에 또 대추차. 그냥 몸이 따뜻해진다는 대추차를 한번 시켜봤습니다. 100% 국산 대추. 브이콘 여기 또 있다. 그리고 저번에 이게 또 마늘 한 알이라고 그래서 마늘을 급속 동결 건조한 거라고 그래서 손질 필요 없이 마늘 하나를 딱 집어넣으면은 다진 마늘 대신 사용할 수 있다고 그래서 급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 가지고 한번 시켜봤습니다. 다음에 이거는 뭐지? 시킨 거 까먹고 있었어요. 이거는 가츠오 곤냐쿠동. 살 안 찌겠죠? 곤냐쿠동이라서. 맛이 궁금한데 한번 시켜봤어요. 제가 한번 맛보고 알려드릴게요. 전자레인지에 하는 건가 봐요. 가츠오 곤냐쿠동 시켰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비빔 곤냐쿠동. 이거는 조금 매운 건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개를 제가 시켜봤고요.
생들기름 스틱. 이거는 이렇게 스틱으로 되어 있는 건가 봐요. 그래서 보관하기가 편하고 더 신선하지 않을까요? 이렇게. 그래서 참기름 말고 들기름을 쓸 때가 있잖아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포장이 고급스럽습니다. 그리고 이건 너무 귀여워서 감귤 맛 나는 드링크인데요. 시켰습니다. 맛있어 보여서. 뭐 시킨 거지? 그리고 이거는 독도 홍게 맛간장. KBS1 인간극장에 나왔다고. 저번에 제가 처음으로 그 참치액을 써봤는데 맛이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는 게 맛이 나는 맛간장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이거는 뭐지? 아, 발효식초. 와, 되게 천연 발효식초. Apple cider vinegar. 제가 apple cider vinegar가 필요했거든요. 간헐적 다이어트를 저번 주부터 시작했어요. 운동하면서 그거를 할 때 아침에 apple cider vinegar를 한 티스푼 하고 소금 한 티스푼 해서 아침에 공복에 마셔주면 좋다고 그래서 미국에도 있지만 이번에 시키는 길에 한번 시켜봤어요. 근데 굉장히 포장이 깔끔하고 좋네요. 그리고 이거는 투썸 플레이스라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서 스틱 커피가 있어서 그냥 한국 생각이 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귀엽다. 그리고 또 투썸에서 나온 스틱인데요. 이거는 히비스커스 tea stick이라서 제가 또 히비스커스 맛을 좋아하니까 한번 시켜봤습니다. 제가 맛은 보고 얼마나 맛있나 또 알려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게 fry cap이라는 건데요. 되게 많다. 제가 열어볼게요. 튀김할 때 튀지 않게 잡아두는 건데요.
이렇게 생겼어요. 만능 프라이캡, 기름 잡는 손잡이 부분이 있고 작은 거부터 큰 것까지 다 할 수 있는 그런 프라이캡이에요. 이렇게 사용 방법까지 나와 있고요. 그래서 이제 굉장히 많이 들었다. 와, 저도 이렇게 많이 들은지 몰랐는데 요거 진짜 잘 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것도 시켰고요. 이번에 좀 많이 시켰네요, 저. 이건 뭐지? 아, 이거는 <laughs> 경복궁 만드는 거래요. 근데 경복궁 가본 지도 오래됐고 그냥 제가 아미잖아요. 경복궁에서 또 저희 BTS가 공연이 있었거든요. 그걸 생각해서 제가 한번 시켜봤어요. 한번 만들어 보려고요. 다 이렇게 하는 건가 봐요. 와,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뭐지? 마마 포리스트 핑크 헤븐. 아, 이게 뭐냐면 이게 디시 바래요. 그 설거지하는 그 세제인데 이거를 쓰면은 손이 안 드라이해질 정도로 좋다고 리뷰가 있어서 <laughs> 한번 써봤어요. 제가 한번 또 써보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날씨가 더워지니까 모기가 많잖아요. 저 작년에 모기 물려서 굉장히 고생했거든요. 그래서 한번 시켜봤습니다. 와, 오늘은 조금 많네요. 맛있는 거 많이 시킨 것 같아요. 아, 슈가롤리 너무 귀엽다. 귀여워요. 무지개 솜사탕 귀엽습니다. 이건 내돈내산입니다. 협찬 아니에요. 안녕히 계세요.